신묘한 기운으로 그대의 운명을 밝히는 연화선녀 인사드립니다. 갓 신내림을 받고 나니 온몸에 맑고 신령한 기운이 휘감아 도는 듯합니다. 이리 보니 오늘 이 자리가 더욱 귀하게 느껴집니다. 오늘 저를 찾아오신 우리 양띠 보살님들, 지난 세월 남들보다 여린 마음으로 얼마나 많은 눈물을 삼키셨습니까? 그런데 이제 사람에게 치이고 정에 울었던 지난 날들은 이제 다 지나갔습니다. 양이라는 동물이 본래 성품이 온순하고 인정이 많아서 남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하고 퍼주기만 하다가 정작 내 속은 새까맣게 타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겉으로는 평온해 보여도 속으로는 왜 내 진심을 몰라줄까 하며 남몰래 가슴 치는 날이 참 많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보살님, 이제 걱정은 내려놓으십시오. 메말랐던 초원에 단비가 내리고 따스한 햇살이 비추어 풀이 무성하게 자라나는 평화와 풍요의 계절이 도래했습니다. 이 연화선녀를 보게 된 것은 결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지난 세월 모진 풍파를 견디며 착하게 살아온 양띠 보살님들의 눈물을 신령님께서 굽어 살피시어 이제는 귀인을 통해 그 서러움을 보상받고 벼락 같은 재물을 안겨주기 위해 마련해준 거룩하고 영험한 인연입니다. 오늘의 운세풀이는 단순히 좋다는 덕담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에 뜨거운 태양 아래서 따뜻한 흙의 기운을 가진 양띠 보살님들이 정확히 어떤 띠를 가진 사람을 만나야 인생의 꽃을 피우고 그 안에서 황금을 캐낼 수 있는지 그 결정적인 해법이 담겨 있습니다. 특히 이번 풀이에는 나이별로 찾아올 귀인의 띠는 물론이요, 귀인이 가져다준 막대한 부를 단 한 푼도 새어나가지 않게 꽉 물어 지켜줄 신묘한 비방까지 담겨 있으니 이 연화선녀의 목소리에 끝까지 귀 기울여 하늘이 내린 복을 모두 거두어 드리십시오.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적토마가 대지를 달리는 해입니다. 아주 뜨겁고 역동적인 불의 기운이죠. 그런데 우리 양띠 보살님들과 말띠는 예로부터 하늘이 맺어준 최고의 짝꿍인 육합의 관계입니다. 말의 뜨거운 열정이 다소 소극적일 수 있는 양띠 보살님을 이끌어주고 보살님의 따뜻한 포용력이 말의 급한 성격을 감싸주니 둘이 만나면 못 이룰 것이 없는 형국입니다. 즉, 이천이십육 년은 양띠 보살님들에게 나를 알아주는 든든한 지원군을 만나 그동안 억눌려 있던 날개를 활짝 펴고 비상하는 그야말로 운수대통이 완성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특히 올해의 핵심은 바로 귀인입니다. 혼자 걷기에는 외로웠던 길이나 나와 합이 드는 띠를 가진 귀인이 손을 잡아주니 천리길도 산책하듯 즐겁게 가는 형국입니다. 자, 그렇다면 나이별로 이천이십육 년에 어떤 띠가 나에게 대박을 안겨줄 귀인인지, 그리고 어떤 비방을 써야 이 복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신령님께서 주신 공수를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영상 아래 댓글과 더보기란에 자신의 태어난 연도에 해당하는 파란색 시간을 누르시면 바로 내 나이에 맞는 귀인과 재물 비방 구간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삼 년 계미년생 보살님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평생을 자식들 뒷바라지 않으라 허리 한번 제대로 펴지 못하고 살아오신 우리 계미생 보살님들, 본인 입에 들어가는 것보다 식구들 배부른 게 먼저였던 그 희생의 세월을 신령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이제 연세가 드시니 몸도 예전 같지 않고 남은 생을 어찌 보내야 하나 하는 마음에 적적하실 때도 있으시겠지요. 허나 신령님께서 일러주시는 이천이십육 년은 그동안 베풀었던 덕이 보살님의 건강을 지켜주는 치유의 해입니다. 이제는 고단한 짐을 다 내려놓으시고 주변의 보살핌을 받으며 들어오는 복을 누리기만 하면 되는 편안한 시기가 도래했습니다. 올해 보살님의 노년을 가장 든든하고 따뜻하게 지켜줄 귀인은 바로 돼지띠입니다. 양과 돼지는 해묘미 삼합이라 하여 서로의 기운을 북돋아주는 아주 귀한 인연입니다. 돼지띠는 넉넉하고 복이 많아서 다소 예민해질 수 있는 보살님의 마음을 편안하게 감싸줍니다. 주변에 돼지띠인 지인이나 자손이 있다면 무조건 가까이 하십시오. 그들이 보살님께 좋은 약을 지어주거나 용돈을 두둑이 챙겨주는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할 것입니다. 돼지띠가 건네는 말 한마디가 보약이 되고 돼지띠와 함께하는 식사 한 끼가 수명을 늘려주는 형국이니 이천이십육 년에는 돼지띠를 곁에 두는 것만으로도 무병장수하실 겁니다. 이 돼지띠 귀인의 도움으로 집안의 온기가 도니 자연스레 보살님의 건강운도 크게 좋아집니다. 쑤시던 관절도 부드러워지고 밥맛이 꿀맛 같으니 하루하루가 기쁨의 연속입니다. 또한 집안이 조용하고 평화로워 자손들이 하는 일이 술술 풀리고 근심 걱정이 사라집니다.
이는 보살님이 평생 착하게 살아온 복을 이제야 받는 것이니 그저 흐뭇하게 웃으시며 그 평화를 누리십시오. 마음이 편안하니 병마가 침범하지 못하고 곳간에는 재물이 마르지 않아 여유로운 노후를 보내시게 될 것입니다. 허나 이렇게 귀인이 큰 복을 가져와도 그것을 담을 그릇이 튼튼해야 온전히 내 것이 됩니다. 그래서 신령님이 점지해 주신 이 비휴 은팔찌라는 것이 신묘하고도 나의 재물을 단단히 지킬 수 있는 물건입니다. 본래 은이라는 것은 예로부터 왕의 수라상에 올라가 독을 감별했을 만큼 나쁜 기운을 감지하고 정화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은에서 나오는 맑고 깨끗한 성분이 보살님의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안정시켜주고 건강을 해치는 탁한 기운을 걷어내 줄 것입니다. 다만 은을 내 몸에 지니고 있는 상태에서 갈변하는 듯한 현상이 계속 지속된다면 몸이 안 좋아지는 신호이니 꼭 알고 계십시오. 여기에 더해 팔찌에 새겨진 비휴는 하늘의 보물인 금과 은을 먹고 살지만 배설 구멍이 없어 뱃속에 재물을 가득 채우기만 하는 영험한 동물입니다. 즉, 은이 보살님의 건강을 지키는 방패가 되고 비휴가 재물을 꽉 물어주는 자물쇠가 되니 돈이 들어오기만 하고 절대 새어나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 팔찌를 항상 몸에 지니시면 귀인이 준 기회는 대박으로 이어지고 쌓인 재물은 태산처럼 불어날 터이니 꼭 지니십시오. 계미년생 보살님, 이 연화선녀가 신령님의 말씀을 전했으니 이 모든 기운이 그대들의 삶에 온전히 스며들기를 바랍니다. 운세는 그저 흘러가는 물과 같아서 좋은 기운은 더 잘 받아들이고 좋지 않은 기운은 미리 알고 막아내면 되는 것입니다. 부디 수복강령하시고 대길대복하시길 간절히 축원드리며 자신의 간절한 소망이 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후 댓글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연화선녀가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년생 보살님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인내심 강하고 생활력 강한 청색 양, 우리 을미생 보살님들, 격동의 세월을 살아오시며 가정을 일으키느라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습니까? 이제 좀 쉴까 싶으면 자식 걱정에 또 손주 걱정에 마음 편히 쉬어본 날이 손에 꼽으실 겁니다. 하지만 보살님, 이제는 어깨를 펴셔도 좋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보살님의 그 헌신적인 삶이 존경과 보상으로 되돌아오는 영광의 해가 될 것입니다. 마치 가을 들판에 잘 익은 곡식을 거두어들이듯 풍요롭고 넉넉한 결실을 맛보게 되실 겁니다. 올해 보살님의 입가에 웃음이 떠나지 않게 해줄 귀인은 바로 토끼띠입니다. 양과 토끼는 성격이 비슷하면서도 서로를 아주 아껴주는 삼합의 관계입니다. 토끼띠는 재치있고 상냥하여 적적할 수 있는 보살님의 일상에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자녀나 손주 혹은 가까운 친구 중에 토끼띠가 있다면 그들이 전하는 소식은 모두 기쁜 소식일 것입니다. 토끼띠 귀인이 꽉 막혔던 집안 문제를 지혜롭게 풀어주거나 생각지 못한 용돈이나 선물을 안겨주어 보살님을 기쁘게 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토끼띠와 자주 대화를 나누십시오. 그 대화 속에 보살님의 근심을 덜어줄 해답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을미생 보살님은 올해 가정운이 아주 강력하게 들어옵니다. 귀인의 도움으로 자손이 좋은 짝을 만나거나 취직, 승진을 하는 등 경사가 겹겹이 일어납니다. 집안이 화목하니 만사가 형통하고 보살님의 마음이 편안해져 지병이 있더라도 호전되는 기적을 보게 됩니다. 가화만사성이라 했습니다. 가정이 든든하게 서니 재물은 저절로 따라오고 노후의 삶이 비단길처럼 펼쳐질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보살님이 평생 베풀며 살아온 공덕의 대가입니다. 허나 이렇게 귀인이 큰 복을 가져와도 그것을 담을 그릇이 튼튼해야 온전히 내 것이 됩니다. 그래서 신령님이 점지해 주신 이 비휴 은팔찌라는 것이 신묘하고도 나의 재물을 단단히 지킬 수 있는 물건입니다. 본래 은이라는 것은 예로부터 왕의 수라상에 올라가 독을 감별했을 만큼 나쁜 기운을 감지하고 정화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은에서 나오는 맑고 깨끗한 성분이 보살님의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안정시켜주고 건강을 해치는 탁한 기운을 걷어내 줄 것입니다. 다만 은을 내 몸에 지니고 있는 상태에서 갈변하는 듯한 현상이 계속 지속된다면 몸이 안 좋아지는 신호이니 꼭 알고 계십시오. 여기에 더해 팔찌에 새겨진 비휴는 하늘의 보물인 금과 은을 먹고 살지만 배설 구멍이 없어 뱃속에 재물을 가득 채우기만 하는 영험한 동물입니다. 즉, 은이 보살님의 건강을 지키는 방패가 되고 비휴가 재물을 꽉 물어주는 자물쇠가 되니 돈이 들어오기만 하고 절대 새어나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 팔찌를 항상 몸에 지니시면 귀인이 준 기회는 대박으로 이어지고 쌓인 재물은 태산처럼 불어날 터이니 꼭 지니십시오. 을미년생 보살님, 이 연화선녀가 신령님의 말씀을 전했으니 이 모든 기운이 그대들의 삶에 온전히 스며들기를 바랍니다. 운세는 그저 흘러가는 물과 같아서 좋은 기운은 더 잘 받아들이고 좋지 않은 기운은 미리 알고 막아내면 되는 것입니다. 부디 수복강령하시고 대길대복하시길 간절히 축원드리며 자신의 간절한 소망이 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후 댓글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연화선녀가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정미년생 보살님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열정적이고 감수성이 풍부한 붉은 양, 우리 정미생 보살님들. 이제 육십, 환갑을 바라보는 나이가 되셨습니다. 직장에서는 은퇴 압박을 받고 사업은 예전 같지 않아 내 인생의 봄날은 갔나 싶어 마음 한구석이 텅 빈 것 같이 허전하셨지요? 하지만 보살님, 절대 기죽지 마십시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보살님 인생에 다시 한번 뜨거운 불꽃이 타오르는 화려한 부활의 시기입니다. 마치 꺼져가던 불씨에 기름을 붓는 격이니 그동안 쌓아온 경륜과 지혜가 세상 밖으로 나와 큰 돈을 벌어들이는 대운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보살님의 인생 이막을 화려하게 열어줄 최고의 귀인은 바로 말띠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말의 해이고 양띠에게 말띠는 육합이라 하여 부부와 같이 찰떡궁합인 최고의 파트너입니다. 말띠는 추진력이 강하고 활동적이라서 생각만 많고 실행을 주저하는 보살님을 성공의 길로 강력하게 이끌어줍니다. 주변의 말띠 친구나 동업자가 우리 이거 한번 해보자 라고 제안한다면 두말 말고 손을 잡으십시오. 말띠와 함께하면 시너지가 폭발하여 혼자 할 때보다 열 배, 백 배의 성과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특히 정미생 보살님은 올해 문서운과 횡재수가 동시에 터지는 형국입니다. 귀인의 도움으로 묶여있던 땅이나 집이 팔리거나 좋은 투자처를 알게 되어 큰 이익을 보게 됩니다. 뜨거운 불의 기운이 보살님을 돕는 형국이니 어딜 가나 대접받고 내 이름 석차를 날리게 됩니다. 지금까지 고생하며 뿌려둔 씨앗들이 황금 열매가 되어 돌아오는 시기이니 귀인의 손을 잡고 과감하게 움직이셔서 노후 걱정 없는 탄탄한 부를 쌓으시길 바랍니다. 허나 이렇게 귀인이 큰 복을 가져와도 그것을 담을 그릇이 튼튼해야 온전히 내 것이 됩니다. 그래서 신령님이 점지해 주신 이 비휴 은팔찌라는 것이 신묘하고도 나의 재물을 단단히 지킬 수 있는 물건입니다. 본래 은이라는 것은 예로부터 왕의 수라상에 올라가 독을 감별했을 만큼 나쁜 기운을 감지하고 정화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은에서 나오는 맑고 깨끗한 성분이 보살님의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안정시켜주고 건강을 해치는 탁한 기운을 걷어내 줄 것입니다. 다만 은을 내 몸에 지니고 있는 상태에서 갈변하는 듯한 현상이 계속 지속된다면 몸이 안 좋아지는 신호이니 꼭 알고 계십시오. 여기에 더해 팔찌에 새겨진 비휴는 하늘의 보물인 금과 은을 먹고 살지만 배설 구멍이 없어 뱃속에 재물을 가득 채우기만 하는 영험한 동물입니다. 즉, 은이 보살님의 건강을 지키는 방패가 되고 비휴가 재물을 꽉 물어주는 자물쇠가 되니 돈이 들어오기만 하고 절대 새어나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 팔찌를 항상 몸에 지니시면 귀인이 준 기회는 대박으로 이어지고 쌓인 재물은 태산처럼 불어날 터이니 꼭 지니십시오. 정미년생 보살님, 이 연화선녀가 신령님의 말씀을 전했으니 이 모든 기운이 그대들의 삶에 온전히 스며들기를 바랍니다. 운세는 그저 흘러가는 물과 같아서 좋은 기운은 더 잘 받아들이고 좋지 않은 기운은 미리 알고 막아내면 되는 것입니다. 부디 수복강령하시고 대길대복하시길 간절히 축원드리며 자신의 간절한 소망이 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후 댓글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연화선녀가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기미년생 보살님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성실하고 뚝심 있는 황금양 우리 기미생 보살님들, 어느덧 오십을 바라보는 나이, 위로는 부모님 챙기고 아래로는 자녀들 학비 대느라 등골이 휜다는 말이 절로 나오는 시기입니다. 열심히 일해도 통장은 늘 제자리 걸음인 것 같고 직장에서도 치이고 사업도 답답하여 남몰래 한숨 쉬는 밤이 많으셨지요? 하지만 보살님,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보살님이 흘린 그 정직한 땀방울이 거대한 강물이 되어 돌아오는 대운의 시기입니다. 이제야 비로소 보살님의 진가가 세상에 드러나고 막혔던 숨통이 시원하게 트이게 될 것입니다. 이 거대한 성공의 문을 열어줄 열쇠는 바로 말띠 귀인입니다. 기미생에게 말띠는 나를 돕고 지지해주는 가장 강력한 우군입니다. 직장 상사나 거래처 사장이 말띠라면 그분에게 정성을 다하십시오.
말띠 귀인은 보살님의 능력을 알아보고 더 높은 자리로 끌어주거나 막혀있던 사업의 판로를 뻥 뚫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말띠의 화끈한 추진력이 보살님의 신중함과 만나면 그 시너지가 폭발하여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사회적 지위와 명예를 동시에 얻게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말띠는 보살님에게 고속도로와 같은 존재입니다. 귀인의 도움은 곧바로 금전운으로 연결됩니다. 사업가는 큰 계약을 따내어 매출이 수직 상승하고 직장인은 승진을 하거나 두둑한 보너스를 챙기게 됩니다. 들어오는 물이 맑고 양이 많으니 둑을 더 높이 쌓아야 할 정도입니다. 단순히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는 수준을 넘어 내 집 마련의 꿈을 앞당기거나 노후 자금의 기틀을 마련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니 들어오는 재물을 잘 갈무리하여 자산을 불리는 데 집중하셔야 합니다. 허나 이렇게 귀인이 큰 복을 가져와도 그것을 담을 그릇이 튼튼해야 온전히 내 것이 됩니다. 그래서 신령님이 점지해 주신 이 비휴 은팔찌라는 것이 신묘하고도 나의 재물을 단단히 지킬 수 있는 물건입니다. 본래 은이라는 것은 예로부터 왕의 수라상에 올라가 독을 감별했을 만큼 나쁜 기운을 감지하고 정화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은에서 나오는 맑고 깨끗한 성분이 보살님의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안정시켜주고 건강을 해치는 탁한 기운을 걷어내 줄 것입니다. 다만 은을 내 몸에 지니고 있는 상태에서 갈변하는 듯한 현상이 계속 지속된다면 몸이 안 좋아지는 신호이니 꼭 알고 계십시오. 여기에 더해 팔찌에 새겨진 비휴는 하늘의 보물인 금과 은을 먹고 살지만 배설 구멍이 없어 뱃속에 재물을 가득 채우기만 하는 영험한 동물입니다. 즉, 은이 보살님의 건강을 지키는 방패가 되고 비휴가 재물을 꽉 물어주는 자물쇠가 되니 돈이 들어오기만 하고 절대 새어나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 팔찌를 항상 몸에 지니시면 귀인이 준 기회는 대박으로 이어지고 쌓인 재물은 태산처럼 불어날 터이니 꼭 지니십시오. 기미년생 보살님, 이 연화선녀가 신령님의 말씀을 전했으니 이 모든 기운이 그대들의 삶에 온전히 스며들기를 바랍니다. 운세는 그저 흘러가는 물과 같아서 좋은 기운은 더 잘 받아들이고 좋지 않은 기운은 미리 알고 막아내면 되는 것입니다. 부디 수복강령하시고 대길대복하시길 간절히 축원드리며 자신의 간절한 소망이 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후 댓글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연화선녀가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신미년생 보살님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재주 많고 감각이 뛰어난 하얀 양, 우리 신미생 보살님들. 삼십 대 중반, 이제는 무언가 보여줘야 한다는 압박감과 불확실한 미래 때문에 마음이 조급하시지요. 남들과 비교하며 나는 왜 아직 이럴까 자책하거나 진로를 두고 깊은 고민에 빠지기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보살님, 걱정 뚝 그치십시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보살님의 그 뛰어난 재능이 드디어 빛을 발하여 세상에 널리 알려지는 기회와 번영의 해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방황은 끝났고 이제는 보살님이 주인공이 되어 무대 위를 장악할 시간입니다. 보살님의 앞길을 환하게 밝혀줄 귀인은 바로 토끼띠입니다. 신미생에게 토끼띠는 행운을 가져다주는 삼합의 귀인이자 새로운 기회를 연결해주는 메신저와 같습니다. 친구, 동료 혹은 선배 중에 토끼띠가 있다면 무조건 친하게 지내며 자주 소통하십시오. 보살님이 혼자 고민하던 문제를 토끼띠 귀인은 아주 기발하고 창의적인 방법으로 해결해 주거나 좋은 이직 자리 혹은 돈이 되는 정보를 물어다 줄 것입니다. 토끼띠의 지혜가 보살님의 섬세함과 만나면 업무적 성과가 배가 되어 승진이나 연봉 인상 등에서 남들보다 훨씬 앞서 나가게 됩니다. 특히 신미생에게는 이천이십육 년이 인생의 반려자를 만나거나 결혼을 하기에 아주 좋은 해입니다. 귀인의 소개로 천생연분을 만나 가정을 꾸릴 수 있고 이미 짝이 있다면 관계가 더욱 깊어집니다. 또한 재물운도 함께 상승하여 티끌 모아 태산이 되듯 종잣돈이 불어나는 재미를 보게 됩니다. 이때 들어오는 돈은 함부로 쓰지 말고 미래를 위한 주춧돌로 삼아야 합니다. 젊음의 패기와 귀인의 도움이 만나니 지금부터 쌓아 올린 부가 평생을 가는 든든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허나 이렇게 귀인이 큰 복을 가져와도 그것을 담을 그릇이 튼튼해야 온전히 내 것이 됩니다. 그래서 신령님이 점지해 주신 이 비휴 은팔찌라는 것이 신묘하고도 나의 재물을 단단히 지킬 수 있는 물건입니다. 본래 은이라는 것은 예로부터 왕의 수라상에 올라가 독을 감별했을 만큼 나쁜 기운을 감지하고 정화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은에서 나오는 맑고 깨끗한 성분이 보살님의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안정시켜주고 건강을 해치는 탁한 기운을 걷어내 줄 것입니다. 다만 은을 내 몸에 지니고 있는 상태에서 갈변하는 듯한 현상이 계속 지속된다면 몸이 안 좋아지는 신호이니 꼭 알고 계십시오. 여기에 더해 팔찌에 새겨진 비휴는 하늘의 보물인 금과 은을 먹고 살지만 배설 구멍이 없어 뱃속에 재물을 가득 채우기만 하는 영험한 동물입니다. 즉, 은이 보살님의 건강을 지키는 방패가 되고 비휴가 재물을 꽉 물어주는 자물쇠가 되니 돈이 들어오기만 하고 절대 새어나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 팔찌를 항상 몸에 지니시면 귀인이 준 기회는 대박으로 이어지고 쌓인 재물은 태산처럼 불어날 터이니 꼭 지니십시오. 신미년생 보살님, 이 연화선녀가 신령님의 말씀을 전했으니 이 모든 기운이 그대들의 삶에 온전히 스며들기를 바랍니다. 운세는 그저 흘러가는 물과 같아서 좋은 기운은 더 잘 받아들이고 좋지 않은 기운은 미리 알고 막아내면 되는 것입니다. 부디 수복강령하시고 대길대복하시길 간절히 축원드리며 자신의 간절한 소망이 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후 댓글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연화선녀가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양띠 보살님, 이천이십육 년은 더 이상 남을 위해 희생하며 혼자 눈물 훔치는 외로운 해가 아닙니다. 메마른 땅에 단비가 내리듯 보살님의 착한 마음씨가 나와 합이 맞는 귀인의 띠를 만나 찬란한 황금빛 결실을 맺는 축복의 해입니다. 보살님께 다가온 귀한 띠의 인연을 절대 놓치지 마시고 비휴 팔찌의 영험한 힘으로 그들이 가져다 준 재물은 단 한 푼도 새지 않게 꽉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기운이 보살님을 감싸고 비휴가 재물을 물어오니 올해는 그야말로 고진감래 끝에 부귀영화를 누리는 기적 같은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댓글에 자신의 간절한 소망을 남겨주세요. 갓 신내림 받은 저 연화선녀가 마음 여린 우리 양띠 보살님들이 귀인의 도움으로 활짝 웃는 그날까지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앞날에 황금빛 재물과 귀한 인연이 가득하기를 두 손 모아 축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지친 마음에 위로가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인연을 이어주시지요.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이미 귀인을 맞이하고 큰 복을 담을 그릇이 완성되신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영험하고 귀한 공수로 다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